찬송가 325장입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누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신 말씀은 아가서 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가서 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자에 따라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숭늉공의 손이 만든 구슬 깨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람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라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아멘. 오늘날 우리는 그 어떤 시대보다도 밀접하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특정 한 국가의 문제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팬데믹일 것입니다. 중국이라는 한 나라에서 시작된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은 각기 자신의 자리에서 성과를 내고 그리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라는 그 압박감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직장에서의 성공, 그리고 자녀의 양육의 성과, 그리고 사회적 지위 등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그 강박감정 때문에 번아웃을 경험하거나 그리고 자존감이 흔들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원래 청중이었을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매우 실제적이고 핵심적인 인간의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해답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인간들은 자신의 그 성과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이며 그리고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는 거절당할지도 모른다라는 그 거절감을 제거하고 서로를 향한 그 헌신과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더 깊은 관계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어제 읽었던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신랑은 술람미 여인에게 돌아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우리 성도들의 그 신랑이신 예수님께서도 교회를 향해서 돌아오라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춤을 추기를 원하십니다. 교회의 춤은 단순한 유희의 그 행동이 아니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하고 질서 있는 그런 예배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돌아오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그 육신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던 우리의 그 마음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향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면 행복과 기쁨으로 춤추며 노래하며 예배하길 원하시고 계십니다. 성과주의나 피상적인 그 관계 속에서 지친 현대인들은 예수님 안에서 드리는 그 예배가 바로 회복과 기쁨을 경험하는 최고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신랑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시는 세밀한 사랑 안에서 우리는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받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행복의 길을 걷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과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 깨미 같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10절 말씀에 보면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신랑은 신부의 그 신을 신은 발에서부터 시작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부의 존재 그 전체를 세밀하게 관찰하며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묘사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 받으시고 우리 삶의 여정 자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랑이 되시는 그 예수님은 우리의 외적인 모습이나 그 성과가 아니라 우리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 모든 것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향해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이 예수님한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요? 10절에서 보면 신부는 자신을 칭찬하고 노래하는 그 신랑에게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신부는 신랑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주며 신랑 안에 거하겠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신부인 우리들 역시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받고 있고 그리고 인정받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랑이 성숙하게 될 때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열매를 맺고 그리고 세상을 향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11절 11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그리고 꽃술이 펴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신랑에게 사랑받고 그리고 함께하는 그 기쁨 속에 있는 그 신부는 이제 신랑을 들과 그리고 포도원으로 초대를 합니다. 신부의 이 같은 행동은 사랑이 더 이상 은밀한 감정에 머무르지 않고 일상의 삶의 그 현장으로까지 확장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들과 포도원에서 함께 농장을 가꾸며 그리고 열매를 맺어가자라고 신부는 신랑에게 요청을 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 힘을 합하고 그리고 수고하여 아름다운 창조의 그 질서를 이루어 가자고 신부는 신랑에게 간곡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서서 섬김과 나눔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사명으로까지 연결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서서 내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을 나와 같이 어려움 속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까지 소개하고 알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과 사랑이 골방을 넘어서 세상 모든 곳에까지 전파될 수 있도록 수고하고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소개하고 전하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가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랑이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 거룩한 예배로 나아가야 한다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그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이 예수님의 그 세밀한 사랑 안에서 나는 예수님께 속했다라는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연합한 우리의 그 사랑은 세상 속에서 열매를 맺는 그 사명으로까지 확장되어야 한다라는 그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면 주님 안에서 믿음의 그 뿌리를 온전히 내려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정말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받은 사랑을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나누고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안식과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모습을 세밀하게 아시고 귀하게 여겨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께 온전히 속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과 소망으로 주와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받은 사랑을 내 안에만 간직하지 않고 주변의 이웃들에게 나누며 삶의 자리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그 사랑이 온 세상에 흘러 넘치도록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